야, 집에, 집에 이제 가야겠다.
다시 다시 박수.
성동주! 몇, 몇 회입니까?
삼십칠.
알면서 뭐해. 네, 이러는 거야, 원래. 반갑습니다. 다들 무탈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작년에 우리 소풍 때 춘일이 친구 먼저 이야기 잠깐 해드릴게요. 춘일이 친구가 그래도 이제 본인이 직접 전화도 받을 수 있고, 어, 누가 누군다는 것은 정확하게 아는데, 아직은 말하는 것이 좀 소풍에 대해서 아직은 불편을 해요. 근데 지금 재활 치료를 열심히 하고 있어가지고 결과가 상당히 좋습니다. 네, 못하는 것보다 아마 지금 지팡이는 이제 안 지어줄 정도로 지금 걷고 있는데 나름대로 고생하더라고요. 그래서 친구들 덕분에 또 많이 쾌차돼가지고 저도 많이 뿌듯합니다. 어, 우리가 계속해서 지금 졸업하시고 하면서 또 친구들 많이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아무튼 건강을 위해서 자기 스스로가 노력을 많이 해주시고요. 스스로 건강 잘 챙기셔가지고 내년에 즐겁게 밝은 모습으로 볼 수 있도록 다 함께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저기 제일 고생하시는 우리 전미미 친구, 친구를 위해서 박수 한번.
고생해, 고생해.
연옥이. 그 다음에 이제
계속해.
다음 연옥아. 아, 쟁박. 어, 야, 없어도 이제 박수 쳐. 윤연옥 친구를 위해서 박수. 한번 연옥이 이름 한번 외쳐볼까?
윤 윤여름, 윤여름.
안 들려. 어, 노래 불러. 이렇게 이제 고생하는 친구들 덕분에 우리 동창회가 계속해서 충분히 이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서로 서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날마다 행복한 날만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남 친구 일어서서 인사 한번 해야 되는 게 광주 전남에서 누구냐고 물어봐.
뭐, 뭐, 아, 누구냐고 물어봐.
야, 빨리 기호 일번 빨리 인사 한번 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빨리 인사 한번 해.
아니, 영천이 나는 최규남. 나는 최규남이고 우리 집사람이 윤영천.
여기는 여기는 윤영찬.
아니, 집사람이 이 사람이 아니야.
나는 찬이고. 아니 아니.
너 그건 뭐야? 오, 안녕하세요.
야, 너무 좋아. 어, 나 너무 신기했어.
언제 샀어?
자, 그리고
샀어?
됐다, 그게 나와.
아니야, 됐다. 안 크게.
주목! 오늘 또 처음 나오신 분, 서울에 나오신 아, 구영이 구영이.
그 다음에 또 구영이.
저 구영, 구영아 일어나서 인사 한번 해라.
나도 처음이야?
누구냐고 가락시장 경매사.
가락, 가락시장. 아, 최소가 가락시장이죠.
가락시장의 큰 손인가?
또, 또, 아, 다음. 또, 또.
또 얼른 소개해.
당진에서 오신 분.
달아주세요. 댓글 좀 달아주세요. 대답만 하지 말고.
네.
제발 좀.
내년에는 상 좀 주세요.
아, 그리고 모인 김에 한 번 더 공지를 한번 할게요. 내년, 내년 사월 동창회를 갖다가, 어, 전체적으로 일박 이일로 한번 했으면 어떨까 하는 의견도 좀 있어가지고, 어, 연산 쪽이나 이쪽 중간에서 또 사월, 사월,
좋아요. 좋아요.
사월 하는데
사월 말 날짜를.
전체적으로 같이 이렇게 한번 해서 일박 이일 정도 하면 어떨까 의견도 좀 있어가지고, 어, 그런 기획을 좀 하고 있으니까 친구분들이 신경 써가지고 같이 내년에 좋은 동창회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약하다.
밥 보러 가서 이야기해.
자, 일단 뭐, 아,
야, 영철아, 너 영철이한테 혼날까봐 해주는 것 같아.
그리고 오늘 오늘 장소를 잡아주신 우리 윤 반장님 소개 한번 해야지.
구형일 거야.
그리고 인사말 해주라고.
내가 왜? 뭔 소리해? 됐어 이제.
이동하지 뭐.
단체 사진 한번 찍든가 이렇게.
그래.
아까 전체 단체 사진 못 찍었잖아요.
제대로 찍자, 제대로. 이따 가져오면 되지.
그러면 의자 놓고 제대로 찍어.
잘 나와? 어, 화질 너무 좋네. 근데 이렇게
야, 아까 저기 어, 좀 이따 식당은 나 아까 공격 갔어요.
오 분 그게 나. 예?
이 층에 무거워 식당에.
바람 때문에.
그러니까. 멋있.